무언가에 떠밀리듯 앞만 보며 달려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새 나는 누군가의 아내, 누군가의 엄마로만 남았습니다.
너무 늦어버린 건 아닐까?
그래도 한계를 뛰어넘어 진짜 나를 찾고 싶었습니다.
설레고 기대됩니다.
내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진정한 꿈을 찾아가는 새로운 여정이니까요.
그 첫걸음을 한양사이버대학교와 함께합니다.
한양사이버대학교는 명문사학 한양대학교의 교육 철학과 이념을 이어받아 1996년 인터넷 초기부터 국내 교육 환경 선진화에 많은 시도와 노력을 기울이며 사이버대학교 발전의 기틀을 다졌습니다. 2002년 개교 이후에는 수준 높은 교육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선도함으로써 국내 1등 사이버대학교로 성장했습니다.
처음엔 국내 최대 규모라는 것에 끌렸습니다. 이미 수많은 학생들이 선택했다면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양사이버대학교는 총 26개의 학과와 학부에서 1만 5천여 명의 학생들이 공부하고 있어요. 4년제 학사과정을 통해 전문성 있는 전공을 배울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사이버대학교로는 최초로 대학원 석사과정까지 개설했잖아요. 학업에 대한 열정이 있는 분들에게 한양사이버대학교만큼 인프라가 갖추어진 곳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내 꿈을 향한 첫 시작점, 당연히 한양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캠퍼스 라이프. 한양사이버대학교 대학생들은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한양대학교 학생들처럼 다양한 시설을 마음껏 이용할 수 있다는 거죠.
멘토링 프로그램으로 선배들로부터 수업에 대한 도움도 받고 정보도 공유할 수 있어요. 멘토 선배님 덕분에 학교 생활이 더욱 즐거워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오프라인 특강이나 각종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았고요. MT도 가고 대학 축제도 즐기고 다양한 학교 행사를 통해서 친구들도 많이 사귀었습니다.
아참, 한양대와 학점 교류가 가능하다는 것도 굉장히 좋은 점이고요. 그리고 아플 때는 한양대 병원의 혜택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장학 혜택은 단연 최고고요. 매년 늘어나는 장학생 수와 금액을 보면 한양의 학생들을 위한 투자에 정말 아낌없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온라인 수업이기 때문에 더 꼼꼼하게 준비합니다. 지난 강의들을 모니터링할 때마다 수업에 대한 욕심이 더 커지는 것 같습니다.
학생들의 목소리에 늘 귀를 기울입니다. 학생들이 진정으로 바라는 수업이 무엇인지 언제나 고민하고 연구합니다. 학교의 기본은 교육이고 한양사이버대학교는 그 기본에 충실한 대학입니다.
시간과 공간 제약 없이 공부할 수 있다는 장점이 큰 행복이었고요. 서울에서 멀리 떨어진 이곳에서도 제 꿈을 키워준 행복한 대학교입니다.
한양사이버대학교의 교육 컨텐츠는 이미 대외적으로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상에 걸맞게 600여 개 이상의 국내 대표 기업 및 기관과 산학협력 관계를 구축하며 세계 속의 한양사이버대로 발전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한양사이버대학교 졸업생들은 유독 명문대학교 대학원 진학률이 높습니다. 저 역시 한양사이버대학교 대학원을 졸업한 후에 한양대학교 도시대학원에서 박사과정의 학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我来自中国，한양사이버대학교에는 저와 같은 외국인 학생들이 많아요. 중국에서도 한국의 선진화된 수업을 수강할 수 있게 되어서 기쁘고 제 삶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세계를 향해 그 꿈을 펼칠 글로벌 한양인을 위해 다양한 국제화 프로그램을 마련해 미래의 글로벌 리더를 후원합니다. 2020 글로벌 탑을 목표로 세계 속의 사이버 교육 중심 대학으로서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미래로 세계로 뻗어나가는 한양사이버대학교의 힘찬 여정에 여러분도 함께 하십시오.
점이 선이 되고 선이 한 폭의 아름다운 그림이 되듯이 내가 가진 작은 가능성은 이제 무엇이든 해낼 수 있다는 무한한 잠재력이 되었습니다. 그건 바로 국내 최고, 최초, 최대를 지향하는 1등 대학 한양사이버대학교 덕분입니다.
나를 알아봐준 한양사이버대학교, 내 생애 최고의 터닝포인트입니다.